좌대가 수장됐네. 와, 좌대가 수장됐네. 빨리 오셔야 될 텐데. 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요. 어, 제가 아침에 도착했는데 수위가 밤새 일 미터가 불어가지고 어, 다른 조사님들의 좌대가 물에 잠겼길래 제가 빨리 그분들을 깨워드렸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열심히 좌대를 구출하고 계십니다. 다행이죠. 네. 자, 이 가을에 아, 일주일 새 비가 이백 밀리미터가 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이 자연의 변화무쌍함, 뭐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다 건지셨네. 다행이다. 아휴. 네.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 낚시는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항상. 아, 자, 어쨌든 이 가을의 오름수위 그닥 뭐 별거 없습니다. 뭐 붕어들의 산란도 없고요. 그렇지만 오름수위는 오름수위입니다. 무조건 와야죠. 네. 밤새 수위가 일 미터 이상 불었습니다. 오늘도 한 일 미터 정도 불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경사진 데서 하는 게 훨씬 좋고, 물이 올라와도 별 영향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이, 이런 오름수위, 지금도 수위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좀 지대가 높은 곳에, 어, 포인트를 잡는 게 좌대를 뒤로 많이 빼지 않아도, 어, 하루 종일 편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높은 곳에 좌대를 다리를 길게 해서 올려놓기 때문에 네, 요런 어떤 오름수위 때 요런 포인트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이 가을의 오름수위는 여름처럼 뭐 풀 작업을 해서 뭐 수심이 뭐 메타, 메타 오십에서 산란하는 붕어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가을의 오름수위는 그런 포인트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직벽이나 또 수심이 좀 나오는 곳에 붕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자리에, 붕어가, 어, 타고 도는 자리에 좌대를 깔고 낚시하는 게 훨씬 유리하고, 수심도 한 이 미터 이상, 어, 최소 삼 미터 이상 나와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랬을 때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네, 하는 낚시를 하는 게 이 가을 오름수위 때 아주 좋은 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가을 오름수위를 공략하는 방법을 네, 오늘 계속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아예 물 위에다가 좌대를 설치해도요, 어, 불과 뭐 열 시간만 지나도 거의 한 오십 센티미터까지 네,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좌대를 설치하고, 지금은 오름수위니까 자, 한번 낚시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런 가을의 오름수위는, 어, 이 고기, 특히 이 큰 고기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나와도 이렇게 아주 큰 사이즈가 아닌 작은 사이즈의 고기가 많고요. 그렇지만 요렇게 포인트를 잘 잡아서 열심히 하다 보면 큰 사이즈들이 이렇게 섞여 나오는데 그때 그 짜릿함은 이루어 말할 수 없습니다. 자, 낚시를, 어, 하기 전에 제가 밥을 안 먹고 와서 네, 간단하게 밥을 좀 해 먹으면서 여러분들께 오늘 좋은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코플로우 리버 쓰리 플러스 그리고 확장형 배터리 이비 삼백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 에코플로우는, 어, 차세대 반도체 재료인 질화갈륨을 사용해서 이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크기 및 소음 감소를 최적화한 네, 리버 쓰리 플러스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이렇게 전원을 키면 엘시디 화면에 어, 모든 게 다 나옵니다. 이제 한 번에 동시에 한 일곱 개 정도의 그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고요. 또 자동차 그 충전 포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아래쪽에 캠핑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에 유에스비 네, 두 개 들어가고 또 유에스비 C 타입도 하나 더 들어갑니다. 뒤쪽에 또 충전할 수 있는 게 두 개나 더 있습니다. 기기 자체를 충전할 수 있는 네, 충전 단자인데 뭐 태양열로도 충전이 가능하고 또 자동차 배터리로도 충전 가능하고 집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여기 꽂아 충전하면은 한 시간이면 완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본체가 육백 와트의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육백 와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엑스부스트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하면 어, 천이백 와트까지의 그 출력을 낼 수 있어서 웬만한 뭐 캠핑용 밥솥이나 또 물 끓이는 커피포트나 네, 잘 돌아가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백팔십육 요거 하나만 사용해도 되는데 좀 용량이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확장형 배터리를 쓰는 겁니다. 되게 간단합니다. 열고 밑에 또 네, 요 포트를 엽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를 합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부터 이렇게 그냥 살짝 넣고 여기 뒤를 그냥 탁 놔주면 딸깍하고 들어갑니다. 두 개가 합쳐지면서 여기 보면은 연결됐다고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용량이 오백칠십이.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확장형 배터리에도 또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네, 충전을 할 수 있, 저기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 리버 전용 가방인데요. 리버 쓰리 플러스와 확장형 배터리까지 다 들어갑니다. 가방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 있는 에이씨에다가 어, 밥솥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휴대용 라면 끓이는 네, 라면 포트인데요. 이것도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라면 포트는 뭐 한번 앞에다 끼워 보겠습니다. 네, 좀 이제 여기다가 패드까지 충전을 하면 네, 이렇게 딱 완벽한 그 캠핑 세팅이 됩니다. 패드로 영화도 볼 수 있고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네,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이거, 이걸 올렸는데 이제 육백 와트 쓰고 있다고 나오고, 또 이제 또 취사를 딱 하면 네, 이렇게 동시에 두 개, 세 개까지 돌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라면이 정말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아이패드 유튜브 보면서 네, 라면을 한 그릇 먹어도 되고요. 자, 우리 Hoshama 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추석 할인 이벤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지금 제가 그 올려드린 영상의 더보기란과 또 댓글, 고정 댓글을 보시면 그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로 가셔서 전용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네, 할인 코드로 삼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삼만 원 즉시 추가 할인 아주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어, Hoshama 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추석 이벤트를 우리 에코플로우, 어, 리버 쓰리 플러스 이 제품과 함께 하니까 어, 이번 기회에 이 캠핑용 혹은 차박용 혹은 낚시용 파워 뱅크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낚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비가 장마 때보다 더 와요?
물이 말이 그 말이지.
아,
장마 때 비가 안 왔잖아.
그러니까 그 비가 왜 이제 가을에 오냐고.
자, 여름에는 그렇게 안 오던 비가 가을 되니까 이렇게 오다니. 네, 원래 태풍이랑 같이 와야 되는데 또 그러진 않고요. 올해는 태풍도 없고 이 가을에 이렇게. 근데 어쨌든 이런 단비가 내려줘서 그 강릉 쪽에도 비가 와줘서 참 다행입니다. 네, 가뭄으로 힘들었던 또 강릉 시민 여러분들께 힘이 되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자, 지금 포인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포인트 앞에 이 그 부유물들이 엄청나게 떠 있습니다. 네. 저 부유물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요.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왔다가 옆으로 갔다가 또 위로 갔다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또 다시 올라왔다가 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낚시가 굉장히 피곤한 낚시가 되는데, 어, 오늘과 내일 이제 그 다음 편까지 보시면 이 부유물을 끼고 하는 낚시가 왜 또 재밌고 유리한지 알 수 있으십니다. 네. 보통은 이렇게 부유물이 붕어와 함께 있거든요. 네. 자, 어쨌든 오늘 어, 그리고 다음 편까지 재밌는 낚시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는 일단은 낚싯대를 십오 척으로 서, 선택을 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일단 너무 짧은 척은 앞에 수초가 너무 많기 때문에 걸리고요. 어, 십오 척 정도가 돼야 그나마 조금 듬성듬성 있는 수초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십오 척으로 세팅을 했고, 이게 딱 음, 낚시를 하면 느낌이 오거든요. 아, 몇 척을 해야겠다. 지금 원래는 바닥 작업을 다 해야 되는데요. 어, 바닥 작업을 아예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 누가 앉았던 자리가 아니고 어, 앉으려고 그냥 풀만 조금 밟아놓고 아무도 안 앉았다 그러더라고요. 네, 누가 바닥 작업을 해놓은 자리가 아니라서요. 저는 일단 생자리에 좌대를 세팅을 했고, 자, 요렇게 바닥 작업이 안 돼 있는 곳에서는 구멍을 찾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그 수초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그 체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바닥 정리 안 하면은 아예 낚시가 안 되겠는데. 긴 풀들이 서 있네. 풀들이 길어.
음, 이 미터 정도 수심 나오는 데까지 맞추면은 일단은 여기, 여기는 이 미터까지는 바늘이 내려가고, 가운데 쪽은 큰 풀이 하나 있고, 일단은 요 정도 수심이면 괜찮고.
자, 저렇게 어, 빈 바늘 상태로 좌우 이렇게 반경 오십 정도에 던져보면서 바닥을 완벽하게 체크하고 바늘이 제일 많이 내려가는 곳, 네, 그런 곳에다가 딱 수심이 내가 원하는 수심층 이상으로 나오는 곳에 이제 그 구멍을 찾는 거죠. 물론 바닥이 지저분하기 때문에 바닥에서 살짝 띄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수심이 많이 들어가는 곳, 네. 최대한 이 미터까지는 들어가줘야 입질을 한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이 가을 오름수위는요, 공략하는 수심이 너무 얕으면은 덩어리들이 잘 안 붙습니다. 최소 이 미터 이상. 자, 그렇게 일단 어느 정도 대충 바닥을 찾아놓고 살짝 띄운 상태에서 낚시를 할 거고, 자, 오늘 떡밥은 어, 포테이토 대립만 사용하겠습니다. 어차피 수심도 그렇게 깊지 않고 바닥에서 띄운 상태로 거의 중층 낚시 개념으로 낚시를 하기 때문에 바닥 수심이 아마도 대충 한 이 미터 한 삼, 사십 될 것 같고, 제가 바닥에서 한 이, 삼십 띄웠으니까 거의 이 미터권을 노리는 낚시를 하는 거고요. 포테이토 대립만 가지고 네, 낚시를 하겠습니다. 뭐 십오 척, 낚싯대도 짧고 어, 수심도 그렇게 깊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포테이토 대립으로도 네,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높은 곳에서 물을 뜰 때는 아까 보셨겠지만 뜰채로 네, 저렇게 물 뜨는 거 뭐 하나의 팁이니까 또 가져가실 분들은 얼마든지 가져가시고요. 네, 무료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행히도 부유물이 앞으로 밀려 나가 있습니다. 네, 저 부유물이 어젯밤에는 연안에 있었다고 하는데 밤새 앞으로 밀려 나갔죠. 네, 요럴 때 빨리 열심히 해서 손맛을 봐야 됩니다. 저 부유물이 다시 오기 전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이 바람의 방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냥
자, 보면은 살짝 걸리죠. 네, 저렇게 걸리는 그 구멍, 그러니까 걸려서 수초가 올라오는 그 구멍을 피해서 걸리지 않는 그 어떤 포인트를 공략을 하고, 그 다음에 최대한 찌가 좀 깊이 들어가는 그 구멍을 찾아서 풀 위에 살짝,
풀 위에 살짝 올라갈 수 있도록
네, 제가, 제가 얘기하죠. 네, 살짝 띄우는 겁니다.
해서 한 이 미터 언저리?
그러니까 거의 공략 수심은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거죠. 네. 저 정도 수심이 돼야 어, 잔바리 붕어든 덩어리 붕어든 활동해서 나오기 때문에 자, 안 걸리죠. 네, 조렇게. 그래서 완전히 띄우는 게 아니라 바닥권까지 어느 정도 채비를 많이 내리는 겁니다. 네, 바닥까지 채비를 많이 내리는 상태로, 그러니까 너무 표층보다는 최대한 바닥에 가깝게, 하지만 걸리지 않게. 네. 이게 이제 그 가을 오름수위 때 요런 어떤 포인트 공략하는 방법이고요. 이번 편과 다음 편에 이제 멋진 붕어들을 잡아내는 걸 보시면, 아, 저거구나.
와, 부유물이 또 오기 시작한다. 이게 바람을 타고 계속 돈다. 돌아.
자, 저 부유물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도는데요. 자, 자, 제가 한 삼 배속으로 지금 돌렸는데 부유물이 점점 바람을 타고 제 앞으로 밀려오죠. 예. 아, 이 오름수위 낚시가 이렇습니다. 예. 이런 큰 어떤 쓰레기 더미 부유물이 있으면요, 이 부유물이 뭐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피곤한 낚시죠. 그래서 부유물과의 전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자, 이 부유물 밑에 붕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걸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이 부유물 사이를 뚫고 찌만 내리면 입질하는 모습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이제 이번 편과 다음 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마어마하게 밀려 들어와서 낚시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낚시 안 돼요.
이제 와서 다리 어디다 닦으려고 그러는 거야?
네? 근데 지금은 낚시 못 해요. 이게 이 부유물이 이렇게 돌더라고. 이게 또 돌아서 나가 또 좀 있다가. 구멍 안 파도 돼요, 형님. 띄워서 나오는데 뭐.
바닥에 댄다고 나오는 게 아니여.
불을 조정해야 되나?
아니지. 던져보고 저렇게 풀 걸려 나오잖아요. 그러면 걸려 나오는 데서 이십씩 삼십씩 찌를 내려.
어, 뒤로.
그럼 어느 순간 안 걸리잖아. 에? 그럼 거기 놓고 계속 밥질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도 한 오륙십 뿔, 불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지에서 낚시를 못해. 지금 구백 톤씩 들어오거든요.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야.
이게 오늘까지, 오늘 오후까지 구백 톤 계속 유지되면은 무조건 오늘 오후까지 칠십에서 육십은 올라가요. 그럼 내일까지 매다 또 올라온다고. 이게 여름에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laughs> 가을에, 가을에 갑자기. 이 원래 이 부유물 밑에 붕어들 많은데
그러니까 원래 부유물을 따라 같이 움직이는 게 붕어가.
이 밑에 막 버글버글한데 원래. 아, 춥다 추워 씨. 어우, 바람 부니까 추워. 아, 원래 이 부유물 옆에서 딱 던지면은 고기 잘 나오는데. 옛날에 부유물 끼고 낚시할 때 고기 잘 나왔는데. <laughs>
자, 포인트가 완전히 부유물로 가득 찼습니다. 어, 아예 낚시가 불가능해서 어차피 또 밥도 먹을 때도 됐고, 그래서 일단은 어, 다들 그냥 네, 낚시를 하지 않고요. 음, 이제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또 북동풍이 불면 부유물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자, 밥을 맛있게 먹고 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쫙 쳐갖고 바람이 일로 다 부는 그냥 진짜 쓰레기가 쓰레기 다 왔습니다.
오후 돼야 내려갈라나?
예? 그럼 그냥 그 밑에
이쪽으로 다 붙어버렸네.
어, 올 수 있겠죠 뭐.
자, 엄청나죠?
저 어디다 두고
자, 이럴 때는 여러분 그 클램프를 조절하셔가지고 이 낚싯대를 그 물 위로 띄워놔야 됩니다.
배 하는데 버드나무 거기 놔둬서 배 하는데 좋아요. 그래갖고
아니면 낚싯대 다 부러집니다.
저거
예, 저렇게 띄워놓고 자, 맛있는 점심을 먹고요. 다시 왔는데, 자, 하늘도 굉장히 맑아지고 부유물도 조금 밀려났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낚시를 또 해봐야겠죠. 네. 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 부유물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저런 찬스가 생겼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또 열심히 네, 낚시를 해야 음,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이야, 물 많이 올라왔네.
하... 자, 바닥에 지금 풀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풀 위에 살짝 얹는 낚시 정도로 해서 아마 제가 봤을 땐 바닥 수심은 거의 한 이 미터 한 이십, 삼십 되는 것 같고, 저는 바닥에서 살짝 띄웠기 때문에 거의 한 이 미터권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심은 좋은데 고기가 이쪽으로 와줘야 되는데 부유물이 밀려 올라갔을 때 제발 나와라. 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오름수위 부유물을 끼는 낚시를 할 때는 어, 아무래도 부력이 좀 나가는 게 좋습니다. 이 편납으로 부유물을 좀 뚫어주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와, 근데 많긴 많다 부유물이. 바람 따라서 돌아 이게.
자, 지금 보시면 그 부유물 사이로 제가 그 밥과 그 찌를 세웠습니다. 밥을 내려서 찌를 세웠고요. 지금 바닥에서 한 삼십 떠 있는 상태로 이제 찌가 섰고, 자, 어쨌든 저는 부유물 밑에 붕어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찌가 섰으면 기다려 봅니다. 왜냐하면 표층에만 부유물이 있고 아래쪽엔 부유물이 없거든요. 그래서 입질하면 무조건 붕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분들은 다 쉬고 있는데 저는 합니다. 아, 히트. 자, 바로 이 맛이죠. 네. 부유물 사이로 떡밥과 채비를 내리면 바로 찌가 그냥 움직이면서 아주 좋은 붕어가 나와줍니다. 이래서 부유물 밑에 붕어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오, 좋아.
네, 다른 분들은 지금 다 쉬고 계신데 제가 먼저 한 마리를 잡아 올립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다음 편에 부유물을 뚫고 덩어리를 잡아내는 마리수 손맛.
야, 부유물을 뚫고 고기가 나온다잉. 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오. 어우, 좋아. 야, 이 부유물만 없어지면은 대박짜리인데 아쉽네. 하여튼 최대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찌를. 내려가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야, 이 와중에 한 마리를 잡았어. 야, 참 나도.